안녕하세요, 꿀피치입니다. 네, 요즘 들어서 제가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그 차가 우측으로 좀 붙어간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영상을 많이 올리고 있어요. 근데 음, 제 차가 문제인 것 같기도 합니다. 여기 보셔도 항상 계속 오른쪽으로 좀 많이 붙어서 갑니다. 그래서 카메라 보정을 한번 해보고 며칠 동안 계속 이렇게 오른쪽으로 좀 붙어가는 느낌이 있어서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음, 한번 카메라 보정을 해보고 그래도 안 될 경우에는 이제 서비스 센터에 예약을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. 네. 일단 카메라 보정하고 잘 되면 어, 잘 됐다고 또 영상을 올릴 테니까 한번 잘 봐주시고요. 여기 보시면 지금도 이렇게 이쪽은 많이 남는데 이쪽으로 좀 많이 붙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
오늘도 좀
지금도 보면은 이렇게 우측으로 좀 많이 붙어가는 느낌이 있어요. 옆에 차도 없고 지금 차가 오고 있는데도 차가 있어도 약간 우측으로 붙어가는 느낌이 있습니다. 아, 카메라, 그러니까 재부팅도 여러 번 해봤고, 뭐 앞에 카메라가 들어온가 한번 닦아보고 여러 번 해봤는데 그래도 이런 거 보니까 어, 약간의 문제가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어, 이 지점은 좀 학습이 된 건가 싶기도 하네요. 제가 항상 이, 지금 이쪽에서 우회전을 해가지고 조금 늦게 우회전 끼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, 그래서 좀 뒤쪽에서부터 제가 깜빡이를 켜고 우회전을 많이 시도했었거든요. 그래서 얘가 그거를 인식을 한 건지 몰라도, 인식? 아니 학습을 한 건지 몰라도 어, 오늘은 좀 뒤에서부터 우측 차선을 타고 이렇게 왔습니다. 네, 우회전 잘했고요. 여기 우측은 차선이 좁아지는 구간인데 잘 인식하고 좌측 차선으로 좀 잘 가고 있습니다. 차들이 오늘 되게 많은데도 전혀 개의치 않고 운전을 잘 해주고 있네요.
전반적으로 지금 잘 오고 있는데요. 어, 에프에스디가 정말 운전은 잘해줘요. 그리고 어, 이렇게 안전하게 여태까지 뭐 안, 위험한 행동은 크게 한 게 없기 때문에 되게 안전하게 운-, 운전을 잘해주는 것 같은데, 요것처럼 지금 제 차의 문제는 약간 우측으로 간다는 거예요. 우측 차선 쪽으로 붙어서 간다는 게 지금 제 차의 지금 문제인 것 같고, 어, 요것만 좀 해결되면, 어, 큰 문제 없이 너무 잘 탈 것 같습니다. 요 조금만 더 지켜보고, 어, 만약에 이상이 있으면 서비스 센터에 예약해서, 어, 에이에스를 한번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스. 앞에 방금 상황은 요 앞에 이제 방송국 차 같은 게 이제 우측 좌측으로 차선을 바꾸려고 끼어들었어요. 근데 지금 신호등 사거리에서 껴들었는데 신호등은 초록불에서 주황불로 바뀌는 상황이었고, 저희 에프에스디는 그걸 인식하고 그 차가 서 있는 걸 인식하고 또 우측으로 이렇게 빠져서 잘 왔습니다. 이런 거 보면은 정말 사람이 운전하는 것처럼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어려운 상황입니다. 이거 천천히 밀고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여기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차들이 잘 안 끼워주는 상황이거든요. 이 상황에서 우리 에프에스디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살짝 머리를 밀면서, 어, 잘 들어왔습니다. 야, 근데 뒷차가 좀 많이 양보를 해준 것 같아서 그래서 에프에스디가 그래도 주저없이 이렇게 끼어든 것 같습니다. 방금도 차가 확 끼어드는 그런 경우였는데 너무 잘 인식해주고 브레이크 잘 잡아서 갑자기 이렇게 확 잡는 것도 아니고 부드럽게 잡아서 앞차 가고서는 잘 갔습니다.
신호 안 받아서?
음. 아, 여기 지금 멈춰있는 상황이고요. 저희는 우회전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차들이 멈춰 있습니다. 어떻게 할까요? 와, 차 피해서 갑니다. 역시
그래도 바로 가네?
네, 이런 점은 정말 사람이 운전하는 것처럼 바로 가서, 가서 너무 좋습니다.
안 참고.
네, 여기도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. 지금 학원 차들이 옆에 서 있는 상황인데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, 이 사이를 할 것인가 보겠습니다.
텐데.
네. 와, 좁은 길을 와, 잘했습니다. 네, 오늘 FSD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